주님의 날을 맞이해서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곳에 주님께서 놀라우신 은총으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부분은 이사야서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굉장히 멋지고 아주 우아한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굉장한 지식인이었고 가문도 좋은 사람이었고요. 이사야서는 1장부터 66장까지 굉장히 긴 성경을 구성하고 있는데, 사실 그 성경을 나중에 쭉 연구를 해보니까 이것이 한 사람이 쓴 건 아닌 것 같다. 왜냐하면 1장부터 39장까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나라가 막 망하려고 할 때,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이러면 나라가 망합니다. 큰일 납니다. 그러니 정신 차리십시오. 이런 메시지를 전한 거고요. 40장부터 55장까지는 한참 세월이 지나서 벌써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래서 배경이 바벨론 포로 지역이에요. 거기서 또 회개하고 다시 소망을 갖고 뭐 이런 것을 전하는 내용이 두 번째 부분이고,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이 속해 있는 56장부터 66장까지는 포로 생활이 끝나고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전하는 시대적 배경이 연구를 해보니까 다르더라. 그래서 한 사람이 이걸 다 말하고 썼다고 하기엔 너무 긴 기간이기 때문에 아마 세 사람 정도가 쓴 것을 한 이사야서로 묶어 놓은 걸 거다. 그것이 신학학계의 정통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천신만고 끝에 포로 생활을 끝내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포로 생활이 끝난다는 것은 늘 기도하는 것이었지만 갑자기 일어났거든요. 멸망하지 않을 것 같았던 거대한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그 자리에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들어섰는데, 그 페르시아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희 이제 니네 나라로 돌아가. 내가 선물도 줄게. 가서 성전을 새로 짓고 성벽을 짓고 니네 나라 땅에서 살아. 이런 선물을 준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70년 동안의 포로 생활을 끝나고 이제 우리가 집으로 돌아간다. 가서 어떻게 할까? 기대가 엄청나게 만발했었습니다. 그 여정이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지도를 보면 바벨론 땅에서부터 예루살렘 땅까지의 거리가요, 800km예요. 우리로 치면 서울에서 부산을 왕복하는 거리예요. 그 거리를 KTX 타고 가는 게 아니라 걸어서 가야 돼요. 노인, 병자, 어린아이들, 여성, 임산부 다 걸어서 800km를 저 광야길을 가야 돼요. 목숨을 거는 거였고요. 아무리 가고 싶어도 너무 노쇠했거나 아픈 사람들은 못 갔어요.
그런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예루살렘을 향했던 것은 기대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제 드디어 70년 동안의 복역이 끝나고 우린 자유다, 해방이다, 예루살렘에 가면 새로운 인생을, 새로운 역사를 펼칠 것이라는 꿈과 기대가 잔뜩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막상 예루살렘에 와보니까 그 기대하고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졌던 겁니다. 우리가 재작년 연말부터 6개월 이상 동안 촛불 혁명을 일으켰죠. 이제 새로운 정부를 세웠으니까 완전히 딴 세상이 펼쳐질 것이라고 잔뜩 기대를 했지만, 그래서 많은 부분이 변화하고 했지만, 그러나 가난의 문제, 불평등의 문제, 사드 문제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기대만큼 또 안 된 부분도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 왔는데 와서 본 예루살렘은 황폐했습니다. 70년 전에 떠났으니까 그 집이 그대로 있을 리 없고 아름답고 풍성했던 예루살렘이 아니라 다 무너지고 부서지고 황폐하고 여우가 와서 살고 이방인들이 와서 내 집을 차지하고 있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대했던 만큼 실망, 좌절, 빈곤, 상처, 슬픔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아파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제3 이사야라는 이름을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편의상 부르는 제3 이사야라는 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61장 말씀이에요. 근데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가 표어로 삼고 있는 누가복음 4장 18절에 메시아 취임 설교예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셔서 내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거다. 그 이야기가 어디서 나왔냐? 오늘 바로 이 말씀, 제4 이사야가 말씀했던 이사야 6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는 자유, 해방, 가난한 사람 뭐 이런 쪽에 좀 초점이 더 강조점이 맞춰져 있지만, 원래 이사야가 말씀한 내용을 가만히 읽어보면 강조점이 위로에 가 있어요. 마음이 상한 자를 내가 고칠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해 줄 것이다. 슬퍼하는 자에게 재를 거두고 이제는 꽃다발을 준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괴로워서 막 고통 속에 있는 사람에게 기름을 발라줘서 그를 평안케 해줄 것이다. 한마디로 메시아가 오시면 어떻게 되느냐? 슬프고 아프고 힘들고 눈물을 흘리고 비탄 속에 있는 사람들이 새로운 삶으로 행복과 평안과 기쁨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삶으로 변화될 거다. 그것이 성령의 역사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고 메시아가 그 일을 행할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날 아침에 이 말씀이 주민교회 공동체에 선포됨으로 여기 올 때는 슬프고 상처받고 절망 속에 있고 아픔 속에 있었지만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 말씀을 들으면서 새로운 위로와 슬픔이 달아나고 기쁨이 가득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슬픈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약 2600년, 2500년 전에는 포로로 잡혀있다가 천신만고 끝에 예루살렘 오는 사람들의 실망, 좌절, 빈곤, 아픔, 상처 이런 것들 속에 주님께서 메시아의 새로운 시대를 약속해 주시고 위로해 주셨는데, 오늘 21세기 한국 땅에서 이 슬픔을 간직하고 있는 대표적인 사람들은 누구인가 따져보니까요, 상처 입고 슬픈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다 얘기하려면 밤을 새야 돼. 그럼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원망할 것이기 때문에 딱 두 부류만 제가 뽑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여성이에요. 우리 시대에 가장 연약한 사람들은, 슬픈 사람들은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왜 여성이 슬픈 사람들이요? 우리나라에 기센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 내가 맨날 여성한테 눌려 사는데, 이렇게 반발하신 남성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옛날엔 여성이 감히 진출하지 못하는 분야가 있었는데 지금은 경찰, 군인, 별도 이제 여성들이 나왔어요. 사법고시 무슨 시험만 보면 다 여성들이 1등하고요. 이제는 뭐 권투 이런 것도 다 여성들이 진출하고 있어서 전혀 여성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고 상처받지도 않는데 왜 저런 말씀하시나 그런 이야기도 있을 거고, 또 수긍할 수 없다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여성들의 지위와 권위가 확산되어 온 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성에 의해서, 남성에 의해서 여성들이 받는 차별과 슬픔이 잔존해 있다는 것, 또 한편으로는 이것이 확산되고 있다는 것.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단지 여성이라는 이유 때문에 남자들에 의해서 묻지마 폭행을 당해요. 살인을 당하는 그런 위험을 감수해야 되고요. 여성이라는 이유 때문에 비하를 당하고 무시를 당하는, 오늘 기도도 했지만 막강한 검사 조직 내에서도 여성들이 차별을 받고 성폭력을 당하는 그런 현실이 지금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유명한 병원들에서는 간호사들을 동원해서 그 야한 걸그룹 흉내를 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춤을 추게 하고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현상들이 단지 민주주의가 덜 발달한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민주주의가 그리고 발달했다고 하는 미국에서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난 1월 7일 날 LA에서 유명한 75회 골든 글로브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나온 유명한 영화배우들, 세계적인 스타들, 헐리우드 스타들, TV 스타들이 다 나오면서 수상식을 하면서 다 마음을 한 곳으로 통일했어요. 우리 까만 옷 입자. 저기 다 레드카펫 깔리고요. 화려하고 막 아슬아슬한 옷 많이 입고 나오잖아요. 축제예요. 근데 다 까만 옷 입고 나와서 장례식장을 만들어 버렸어요. 왜 그러냐? 헐리우드 영화계의 PD나 감독들이 여성 배우들에 대해서 수많은 오랫동안 성희롱, 성추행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반발하면서 이제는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 이렇게 항의하는 모습으로 저렇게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검사가 성추행 당했다는 것을 8년 만에 고백을 했잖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어. 무슨 운동이에요? 미투 운동이에요. 나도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안 그런 곳이 없을 정도로 수많은 곳에서 여성들이 성폭력을 당한 겁니다. 성폭력은 성희롱, 성추행, 성폭행, 이게 다 일괄해서 성폭력이라고 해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사회에 만연한 현상들이 있고 거기서 단지 여성이라는 이유 때문에 인격적으로 신체적으로 수많은 모멸감 속에서 불이익을 당하는 것이 또 한편의 엄연히 우리 사회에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들이 상처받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성들은 경력 단절의 고통을 또 겪고 있습니다. 직장에 들어갔다가 직장에 사표를 내는 여성들의 80%가 결혼하고 출산하는 것 때문에 사표를 낸다는 거예요. 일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일 안 해도 돼서가 아니라 일하고 싶고 일해야 되는 상황인데도 어쩔 수 없이 사표를 내는 경우가, 결혼했으니까, 결혼한 남자들은 괜찮은데 아빠가 된 남자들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결혼하고 출산하는 것 때문에 직장을 그만둔다는 사람이 80%라는 거예요. 며칠 전에 어떤 그 전문가가, 여성이 인터넷 글을 쓴 걸 제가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이 여성은 그 직종에서는 유명한 웹 디자이너였어요. 실력이 뛰어나가지고 자기가 직장을 하려면 진짜 몇 군데 이렇게 놓고 합격 통지서를 받고서 자기가 골라서 갔다는 거예요. 실력을 인정받아서.
그리고 결혼을 했고 애를 낳아서 몇 년 만에 다시 이제 옛날 실력으로 일을 해봐야 되겠다고 취업 원서를 냈다가 전혀 다른 세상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면접을 보면 다 물어보는 게 당신의 경력이 어쩐지 전문성이 어떤지 실력이 어떤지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결혼했습니까? 아이가 있습니까? 그래서 그렇다면 더 이상 물어보지도 않고 다 탈락이라는 거예요. 이러면서 우리 사회에서 여성들이 아이를 낳아야지, 이 사회가 어떻게 되려고 인구가 점점 주는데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모순이라는 거예요. 그 아픔과 상처를 여성들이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여기에 항변하고 있습니다. 어떤 여성들은 정부가 아무리 그래도 내가 결혼 하나 봐라, 고양이랑 살지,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이 물론 극단적인 주장이긴 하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21세기 4차 산업혁명을 맞이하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한국 사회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상처와 아픔이요 슬픔이라는 거예요. 이런 아픔과 상처를 어떻게 치유할 수 있을까? 교회가 어떻게 치유해 줄 수 있을까? 그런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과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한국 사회와 전 지구상에 있는 여성이라는 이유 때문에 가지고 있어야 될, 당하고 살아야 될 아픔과 슬픔과 상처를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 시대 슬픈 사람들은 2030 세대예요. 20대, 30대 초반의 젊은 세대들. 우리가 지금 가상화폐 열풍을 앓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뭐 가상화폐, 저도 저게 복잡해가지고 정확히 이해는 못하겠는데, 가상화폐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밤잠을 못 자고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의 도박에 가까울 정도로 투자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 세계적인 문제인데 특히 우리나라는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세계 다른 나라 사람보다 가상화폐 더 많이 투자하고 더 많이 열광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나라보다 비트코인이 더 비싸요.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관심을 갖고 직접 돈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투자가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자본주의의 꽃이라는 것이 주식입니다. 주식 투자는 합법적인 거예요. 일종의 도박과도 같은 거지만 합법적인, 그걸 통해서 기업이 자금을 모아서 활동을 하고 정당한 이익을 나눠주니까. 근데 이것이 너무 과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개장 시간이 있고 폐장 시간이 있어요. 너무 떨어지거나 너무 올라버리면 뭔가 발동해서 그걸 조정을 해요. 이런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지나치게 도박하지 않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 하시는 분들은 제일 먼저 신문 보면 뭘 봐요? 정치, 사회, 경제가 아니라 주식 주가를 먼저 보게 돼 있어요. 왜? 내 돈이 투자돼 있기 때문에. 밤사이 이것이 올랐나 내렸나, 이것이 관심의 초점이거든요. 가상화폐 뭐가 문제냐? 이런 장치가 없어요. 누구나 할 수 있고 고등학생도 한다는 거예요. 옆에 사람 100만 원 투자해가지고 1000만 원 벌었다니까 눈이 안 뒤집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온갖 돈 끌어다가 다 놓고 24시간 여기에 몰두하는, 일이 안 돼. 이런 현상이 지금 우리나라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폭 꺾였어요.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했던 2030 세대가 지지를 많이 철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가상화폐를 규제하는 정책을 편다고 하니까 대통령을 반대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많은 이 시대의 젊은 층들이 가상화폐에 지금 열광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좀 답답했어요. 아, 왜 이렇게 여기에 목숨을 걸어? 재미삼아 할 수는 있지만 여기에 온 재산을 넣고 24시간 여기에 관심하고 일을 못하고, 아니 젊은 사람들이 용기 있게 도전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성실하게 일해서 자기 자수성가할 생각을 해야지 그런 거라고 한탕주의로 대박의 꿈을 꾸고 이렇게 저희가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들이 왜 그럴까? 왜 이렇게 차근차근 순서와 절차를 밟아서 하나씩 자기 인생의 터전을 만들기보다는 한 번의 어떤 행운에 의해서 자기 인생을 결정하려는 이런 유혹에 넘어가는 걸까? 며칠 전에 한국일보에 어떤 칼럼니스트가 586 세대 대 2030 세대라는 칼럼을 썼어요. 제가 그 글을 읽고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 아, 나도 참 꼰대였구나. 응? 내가 또 젊은 애들을 무조건 가르치려고 했구나. 그런 반성을 했는데 제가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86 세대 대 2030 세대. 나이가 50대로 1980년대 대학에 입학하고 60년대 태어났으니 586이다. 쉬 대학 들어가고 취업하고 결혼한 행운의 세대다. 80년대 한국 경제는 연평균 10% 성장했다. 대학 진학률은 불과 30% 선, 일자리가 차고 넘쳤다. 완전 고용의 시대였다. 덕분에 취업 걱정 없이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할 수 있었다. 분당, 일산 등 신도시 개발에 힘입어 아파트도 손쉽게 마련했다. 강남, 목동 등에 자리 잡은 행운아는 집값이 뛰어 자산을 크게 불렸다. 먹고 사는 문제에 구애받지 않다 보니 환경, 인권, 통일 등에 관심이 많다.
아들과 딸은 20대 중반이다. 1980년대 초, 2000년대 초 태어난 밀레니엄 세대다. 내 자식이지만 DNA는 전혀 다르다. 디지털 문화에 익숙해 주로 SNS로 소통한다. 통일, 정의, 공동성과 같은 대의명분이나 사회 문제는 도통 관심이 없다. 대신 개인주의 성향이 강하다. 여행, 맛집 순례 등 자기 욕망에 헌신적이다. 서울대 송우경 교수는 이렇게 진단한다. 기성세대가 단순 명료한 시대에 살았다고 할 수 있으며 그렇게 그들의 세계관으로는 젊은 세대가 처한 삶의 환경과 사고방식, 양식을 이해하기란 벅차다. 칼 만하임은 특정 인구 집단이 20세 전후 공유한 사회적 경험이 평생의 가치관이나 정치 성향을 결정한다고 했다. 586은 20대 군사 정권의 폭압에 맞서 민주화 투쟁을 주도했다. 사회 문제에 관심이 큰 이유다. 2030은 외환위기 이후 본격화한 경제적 불평등의 희생자다. 그들의 저항의식은 586의 진보와는 차원이 다르다. 노동시장 신규 진입자에게 더 많은 희생을 강요하는 신자유주의에 분노한 탓에 경제적 이해관계에 특히 민감하다. 공정한 룰에 대한 집착은 승자 독식의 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다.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을 80%대로 지지했던 2030 세대의 지지율이 60%대로 떨어졌다. 가상화폐 대책 혼선과 남북 단일팀 구성 논란이 젊은 세대의 이반을 부른 것으로 풀이된다. 586의 세계관으로 만든 정책이 2030의 호응을 얻기란 쉽지 않다. 부모 세대인 586은 2030의 고통과 좌절에 공감해야 한다. 그렇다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투기 광풍을 방치하거나 한반도 긴장 완화 노력을 포기할 수는 없다. 2030이 노동의 가치만으로 결혼도 하고 집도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게 관건이다. 마지막이 그겁니다. 그들의 열풍과 그들의 한탕주의를 탓하기 이전에 그들이 성실하게 계획을 세우고 그들이 성실하게 일해서 자수성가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공정한 룰, 시스템, 제도를 기성세대가 만들어주고 비판을 해야지. 그러지 않고 기성세대가 모든 것을 다 독식하고 있으면서 그들을 훈계하거나 비판한다는 것은 사리에 맞지 않다는 지적이에요. 전부터 세대 간의 갈등이 있었지만 앞으로 우리 사회 세대 간의 갈등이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냥 이념적인 문제, 생각의 차이였는데 지금은 일자리를 놓고 어떻게 보면 생존권을 놓고 세대가 갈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2030 시대의 분노는 어려운 시대에 출생해서 정말 어렵게 성장을 했는데 자기가 일자리를 기성세대가 되려고 하다 보니까 이미 그 전 아버지 어머니 세대가 기득권을 다 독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분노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이 글을 읽으면서 자책을 많이 했고요. 어떻게 하면 2030 세대의 아픔과 상처, 슬픔을 치유해 줄 수 있을까? 대답은 딱 안 나오지만 고민을 하게 돼요. 어찌 여성만이 슬픔이 있겠습니까? 남자도 상처가 있어요. 어찌 2030 세대만 아픔이 있겠습니까? 기성세대도 상처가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제가 다 얘기할 수가 없어서 그건 다음에 얘기할 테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우리 시대의 현재, 지금 우리 시대에 가장 상처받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꼽으라 하면 한편은 여성이 있고 한편은 젊은 세대의 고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들을 성령이 임하시는 교회 공동체로서 오늘 한국교회는 또 저는 목사로서 이들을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고 슬픔을 닦아주고 기쁨을 해줄 수 있을까? 여성이라는 거대한 틀, 2030 세대라는 거대한 담론 속에 있지만 사실 그 속에 구성된 개인들은요, 시시콜콜한 문제로, 돈이 없어서, 건강의 문제로, 자식 교육 때문에, 가정의 문제, 진로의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슬퍼하고 상처받고 아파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제가 오늘 주부에 실은 그림은 사실은 천주교 쪽의 그림이에요. 윌리엄 부게로라는 사람이 그린 그림인데 전형적인 카톨릭의 그림입니다. 크게 그런 거 상의하지 않고 관여하지 않고 본다면 한 여성이, 아름답게 생긴 여성인데 성모 마리아의 무릎에 털푸덕 얹혀가지고 눈물로 고통을 쏟고 있습니다. 손을 이렇게 모으고 있지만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큰 아픔과 전율이 이 여성의 삶을, 몸을 내리 누르고 있어요. 눈물이 거의 나오지 않을 정도로, 눈이 움푹 들어갔지만 더 이상 울 눈물이 더 이상 흘리지 못할 정도로 지쳐있고 아파하고 있는 겁니다. 안쓰럽죠? 이유는 간단해요. 그 앞에 차디찬 대리석에 누여져 있는 한 3살 정도 된 아기, 자기 아들의 죽음이에요. 그 아이는 벌써 눈을 보면은 죽음이 깊이 들어가 있죠. 다시 소생할 기운이 거의 찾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장미 꽃송이만이 이 아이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습니다. 그냥 하나 위안을 삼는다면 이 아이가 그래도 성모 마리아의 옷자락 위에 시신이 올려져 있어서 그래도 뭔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한 가지 기대를 갖게 하지만 이 아이가 다시 살아난다든지 슬픔을 바꾼다든지 그럴 가능성은 없어 보여요.
이 아이나 엄마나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발을 보면 이 아이도 발바닥에 흙이 묻어 있고 저 엄마도 그의 모습과는 다르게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아요. 곱지 않습니다. 이런 현실, 어떻게 말로 할 수도 없고 눈물로 말라버린 이 처참한 아픔, 그 아픔의 현실을 지금 예수님을 대리한다는 성모 마리아가 이 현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만약 성모 마리아라면 같이 눈물을 흘리고 막 지금 어루만져주면서 얼싸안고 얼마나 힘드냐, 얼마나 고통을 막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성모 마리아는 굉장히 냉철하죠. 그의 얼굴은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굉장히 힘이 있는 여성의 모습으로 그렸어요. 그리고 그는 팔을 이렇게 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눈도 치켜뜨고 있죠. 위를 쳐다보고 있죠. 그의 아픔, 그의 현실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성모 마리아는 이미 어렸을 때 예수님 탄생하자마자 헤롯 대왕에 의해서 그 주변에 두 살 아기 밑에 아기들 다 학살당하는 경험했잖아요. 그것이 얼마나 아픈 것이라는 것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지금 한 여인의 아기 죽음의 고통에 지금 개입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직접 개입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나와서 위로하고 어루만지고 뭐 눈물을 흘리고 이러지 않는 거예요. 그게 차갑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진짜 이 여인의 슬픔을, 상처를, 진짜 죽어버린 저 꼬마 아이의 죽음을 애도하고 위로하고 상처를 치유해 줄 수 있는 힘이 어디서 오는 거냐? 그것은 하나님께 있다. 그가 손 올리고 눈을 위로 향해 치켰던 것은 이 고난의 아픔, 이 현실에 직접 진짜로 위로하고 새 힘을 줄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위로가 아니라, 그게 불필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것을 위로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를 치유해 주시고 상처를 싸매 주시고 슬픔을 위로해 주십시오. 제가 볼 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우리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위로를 교회가 줄 수 있을까? 어떻게 줄 수 있을까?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물고기를 주는 것보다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시대의 교회는 우리 시대의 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동참하고 개입해야 되는 걸까? 그렇다고 아프고 힘든 사람들 그냥 입에 발린 소리로 기도합시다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죠. 그러나 정말 교회가, 기독교인이 일일이 그 사람들의 아픔과 눈물을 다 그냥 해주는 것으로 그게 가능한 것일까 하는 물음이 생겨요. 배고픈 사람에게 우리가 빵을 줘야 되지만 교회가 일일이 다 모든 것을 다 빵으로 줄 수 있는 걸까?
교회는 자선단체를 넘어서 사회복지를 넘어서 교회가 해야 될 것은 그것을 포함하면서도 빵을 나누어 주면서도 정말 영원하고 진정한 빵이신 생명의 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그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고 설득하고 체험시키게 해줄 수 있을까? 그것은 빵 나눠주는 것보다 10배로 힘든 일이에요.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과제고 기도의 제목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절망과 비탄 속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메시아가 오시면 너희들의 슬픔을, 상처를 삼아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음성이 지금 우리 사회에 필요한 거예요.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고 그 힘과 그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제가 두 가지 예만 들었지만, 여성과 젊은 층 두 가지 예만 들었지만 그들 외에도 노인은 노인대로, 남성은 남성대로, 기성세대는 기성세대로 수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슬퍼하고 상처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을 어떻게 내 능력과 내 힘 이전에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어떻게 이들을 치유하고 위로해 줄 수 있을까? 정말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주는 희망을 줄 수 있을까? 우리 각자가, 교회가 기도하면서 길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우신 은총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